밑에서 이렇게 후레쉬를 비췄을 때 이 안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빛이 보입니다. 지금 요거를 이렇게 밑에 켜보면 빛이 전혀 안 들어옵니다. 안쪽으로. 안녕하세요, 노이즈킹 서울직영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스포티지 신형 엔큐 파이브고요. 오늘 작업할 내용은 B패키지 작업할 겁니다. 이제 B패키지는 이제 이 휀다 방음, 그리고 이제 도어 방음을 작업할 거고요. 마지막에 풍절음 차단까지. 오늘은 풍절음을 해, 차단 그 콰이어트 실링을 해놓으면 어떻게 잘 막히는지 뒤에 영상까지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작업 영상 바로 가시죠.
기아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 휀다 커버를 탈거한 휀다 내부 모습입니다. 보시면 뭐 전 모델과는 큰 차이가 없는데 여기에 좀 싸져 있는 거, 폴리머가 싸져 있는 거 빼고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리어 휀다로 갈게요. 기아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 리어 휀다 커버를 탈거한 내부 모습입니다. 보시면 뭐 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똑같습니다. 그러면 시공 영상으로 가시죠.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 프론트 휀다 시공이 끝났습니다. 보시면 안에까지, 안에 내부도 꼼꼼히 다 시공은 잘 됐고요. 그러면 리어 휀다로 가시죠.
기아 스포티지 NQ5 rear fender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안에까지 위에까지 뒷면도 꼼꼼히 잘 시공됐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갈게요.
기아 스포티지 NQ5 휠 커버를 탈거한 모습입니다. 뭐 다른 차와 같이 앞바퀴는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뒷바퀴는 이렇게 부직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위에다가 저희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전부 다 덮어줄 거고요. 그러면 시공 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NQ5 휠 커버 방음이 전부 끝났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깔끔하게 다 덮어줬고요. 작업은 잘 끝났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다음 시공 영상으로 가시죠.
기아 스포티지 NQ5 도어 트림을 탈거한 도어 패널 모습입니다. 보시면 뭐 다른 차종과 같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둔탁하게 소리가 안 나고 가볍게 소리가 나고 있어요. 그러면 시공 영상으로 가시죠. 기아 스포티지 NQ5 지금 도어 패널 시공을 끝냈습니다. 보시면 아까랑 다르게 굉장히 둔탁해졌어요. 꼼꼼히 붙였고요. 그러면 다음 시공 영상으로 가시죠.
기아 스포티지 NQ5 도어 트림을 탈거한 모습입니다. 음, 이렇게 얇은 신슐레이터 한 장으로 덮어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위에다 저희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이쁘게 덮어줄 겁니다. 그러면 시공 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 도어 trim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시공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전부 이렇게 이쁘게 덮어줬습니다. 이렇게 도어 trim 방음 시공이 끝났습니다. 어, 기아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 이제 quiet ceiling 작업을 할 건데요. quiet ceiling은 풍절음 차단을 해주는 고무 sealing을 이제 부착해준 작업이고요. 이제 이 이 열 이 안쪽을 이렇게 보시면 밑에서 이렇게 후레쉬를 비췄을 때 이 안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빛이 보입니다. 이게 틈이 있다는 뜻이죠. 빛이 이렇게 투과가 되고 있는데, 이제 이 안쪽에다가 quiet ceiling 저희 제품을 부착을 하게 되면 여기로 이제 풍절음 또는 미세먼지가 들어오질 못하게 막아줄 겁니다. 그러면 작업 후에 다시 한번 후레쉬를 비춰서 빛이 투과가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 quiet ceiling 작업이 전부 끝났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고무가 없던 고무가 들어간 거예요. 저 이게 저희 quiet ceiling 제품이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쪽 이 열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이전 영상에서는 빛이 이게 투과가 됐었잖아요. 근데 지금 요거를 이렇게 밑에 켜보면 빛이 전혀 안 들어옵니다. 안쪽으로 완벽하게 틈이 막힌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빛이 통과하지 못하니까 당연히 뭐 바람이나 미세먼지 이런 것도 통과를 하지 못하겠죠. 이렇게 하면 겨울에는 찬바람을 좀 많이 막아주고요, 풍절음도 많이 막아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quiet ceiling도 전부 작업이 끝났습니다.